뒤처지지 않게 잘 따라오세요. 어, 왔구나. 이제부터 난 거대 차원 중 미라주 기간테스에게 향할 거야. 그래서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시야 장악을 쓰겠어. 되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이곳의 상황을 알려줄 거야. 하지만 지금의 나한텐 적을 공격할 수단이 별로 없어. 그러니까 네가 날 거대 차원종에게 데려가줬으면 해. 알겠어요 누나. 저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정말 귀엽고 믿음직스러워. 잘 부탁할게 테이라. 스킬 되게 멋진데. 한 차, 히야, 한라기 할라미야. 안 비거일지도 몰라요. 한 마이트, 새벽에 박거요 차, 히야, 두 차, 히야, 영 차, 뜨겁게, 한또 다른 모습이야. 안기거일지도 몰라요. 야!